에, 빈칸이 깡패 킬러다. 독해 삼 법칙으로 빈칸 추론 박살내기 대프로젝트. 에, 독해 삼 법칙이란 무엇을 의미하느냐? 요지코드와 논리코드와 paraphrasing을 의미합니다. 단 삼십 초 만에 속독 숙해로 빈칸 추론 해결하기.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에 시행되었던 평가원 문제죠. 오답률 오 위인 삼십일 번 문항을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윤원패로, 윤원패를 이용을 해서 기출을 한 삼 회독 정도만 하시면은요, 거의 일 등급은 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요지코드란 무엇이냐? 바로 main idea, main idea가 내포된 문장이나 표현을 의미합니다. 논리코드란 무엇이냐면, 그래, 논리적 전개 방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전개 방식을 의미하는 겁니다. 빈칸 추론은 paraphrasing이다. 윤원패만 알면 초스피드 문제풀이 mission success. 아, 그럼 문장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 삼십일 번 문항의 경우에는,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문항의 경우는 첫 번째 문장에 뭐가 있어요? 빈칸이 있죠. 여러분들 when절은 뭐다? 앞에는 조건이고 뒤는 결과라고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이게 빈칸 문장이 첫, 문, 첫 문장일 경우에는 빈칸의 clue는 실마리, 단서는 대부분 빈칸 다음 문장에 있거나 마지막 문장 결론 부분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빈칸과 다음 문장과 마지막 문장, 결론 부분을 잘 이해를 해서 잘 글을 읽어서 뭐를 하시면 돼요? paraphrasing만 하면 정답이 정확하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문제의 경우에는 보세요. 두 번째 문장에서 필자가 강조하는 건 뭡니까? Low visibility가 되죠. 가시성이 낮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visibility라는 게 잘 보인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low visibility니까 뭡니까? 잘 안 보인다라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difficult to identify, 고고학적으로 확인하고 식별하고 이해하기가 어렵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 부분을 보시면 뭡니까? 필연적으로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추론을 해야만 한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는 글이죠. 그래 한번 여러분들이 낮은 가시성과 눈에 잘 안 보인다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확인하기가 고고학적으로 어렵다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뭐다? 더 많은 추론을 할 수밖에 없다. 에 관련된 표현이 여기에서 어떤 것인가를 확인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구식의 아니죠? 사실의 아니죠? 불완전한. 여러분들 우리가 추론이라는 것은 추론이라는 것은 정확할 수도 있겠지만 또 부정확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체계적인, 아니죠? 상세한 아닙니다. 이게 정답은 삼 번인데, 삼 번인데, 이 낮은 가시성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고학적으로 식별하기 어렵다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더 많은 추론을 해야만 한다는 것이 뭐다? 바로 불완전한 것이라고 그랬죠. 이와 같이 평소에 글의 전개 방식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테크닉을 학습하시면은요, 실전에 가서, 시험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좀 더 편안하고 신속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우리가 윤원패로 빈칸 추론 문제 해설을, 에, 현미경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빈칸 추론 정독하기죠. 인간 문화의, 인간 문화의 고고학적인 면을 연, 에, 고고학적인 기록을 연구를 할 때, 고고학 기록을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우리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할 수밖에 없다. 고려를 해야만 한다라고 그랬어요. 무엇이? 그러한 고고학적 기록은 매우 모모하다. 근데 여기서 필자가 독자에게 알려주고, 알려주고 싶은 게 뭐예요? 고고학 기록의 속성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뒤에 이제 글을 읽을 때 고고학적 속성이 무엇인가, 그걸 빨리 찾아내는 것이 이 문제 해결의 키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은요, 인간 문화의 특징은, 인간 문화의 특징은 뭐다? Low visibility라고 그랬죠. 고고학적으로 low visibility, visibility라는 게 왜 눈에 보인다, 가시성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그러한 것들이라는 게 뭡니까? 인간 문화의 여러 측면들, 인간 문화의 특징들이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고고학적으로 식별하고 확인하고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네요. 고고학의 연구 대상이 인간 문화의 특징은 뭐다? 낮은 가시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우리가 식별하기가 어렵답니다. 고고학자들이 focus on을 하는 것은, 중점을 두는 것은, 역점을 두는 게 뭡니까? Tangible. 여러분들 tangible이 tang이라는 단어는 바로 take, take, touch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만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바로 유형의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돼요. 유형적인 측면.
Material이라는 게 물질적이니까 유형적인이죠. 여러분들 항상 독해하실 때 형용사 or 형용사가 나오면 둘 중에 하나만 번역하시면 돼요. 이게 문화의 유형적인 측면을, 측면의 측면을 역점적으로 다룬다는 얘기예요. 그럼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콜론은 뭐요? 화는 동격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해서 문화의 유형적인 것들은 바로 이러이러한 것들이더라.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거, 다룰 수 있는 거, 그리고 사진으로 찍을 수 있는 것들. 구체적으로 말하면 뭐야? 도구나 음식이나 구조물 같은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게 고고학자들이 역점을 두는 것은 도구, 음식 또는 구조물과 같은 그런 유형적인 것들을 다루고 있더라. 우리가 이제 무형적인 것들을, 무형적인 특징, 무형적인 면들을 재구성하고 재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뭐에 대해서? 문화를. 그런 것들은 더 어렵대요. 더 어려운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유형적인 것으로부터, 형태가 있는 것으로부터 추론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게 문화의 유형적인 면을 재구성한다는 것은 더 어려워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유형적인 것들로부터 우리가 추론을 해야만 하기 때문에요. 어쩔 수 없이 추론을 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for example이라는 게 뭐예요? 예시, 구체적 진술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럼 당연히 앞에 있는 문장은 뭐가 돼요? 일반적 진술이 되기 때문에 바로 요지코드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고학자들이 identify를 하고 식별을 하고 추론을 하는 것은 비교적 쉽답니다. 뭐에 관해서요? 테크놀로지와 다이어트에 관해서. 뭐로부터? 뭐로부터? 석기나 또는 음식 잔해물이죠. 석기나 음식 잔해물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유형적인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형태가 있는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런 유형적인 것으로부터 그 시대의 과학기술의 발전 정도, 그 시대의 식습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식별하는 것은 비교적 쉬워요. 하지만 똑같은 종류의 유형적인 잔해물, 유해를, 유해를 가지고, 그런 잔해물을 가지고 우리가 추론하는 겁니다. 뭐를 추론하는 겁니까? 그 시대의 사회제도, 그 시대의 사회체제, 또는 사람들이 그 시대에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었느냐, 이런 것들을 추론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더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뭐 더 어렵다, 더 쉽다 이런 것들이 뭐예요? 필자의 합리적 판단 형용사가 되겠죠. 어쨌든 유형적인 것으로부터 그 당시의 사회제도나 사회체제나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추론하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고고학자들이 그러한 일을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더 많은 추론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뭐로부터요? 유형적인 것으로부터. 근데 이런 유형적인 것들은 지금 여기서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쓰레기 같은 것이라고 그랬죠? 쓸모없는 것이죠. 이게 쓸모없는 것으로 인정이 되어지는 그런 유형적인 것으로부터 그 시대의 신념체제, 그 시대의 가치관에 관해서 해석을 하는, 하는 데에는 어쩔 수 없이 뭐다? 우리는 더 많은 추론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형적인 것으로부터 그 당시의 신념체제나 가치관을 해석할 때에는 어쩔 수 없이 더 많은 추론을 해야만 한다. 더 많은 추론을 해야만 한다가 이 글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 분석 정답 찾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paraphrasing을 하면 답이 나오겠죠? 정답은 뭐예요? 불완전한 것이죠. 그거는 어디서 우리가 incomplete이라는 의미를 추론할 수 있습니까? 보세요. low visibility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고고학적으로 우리가 식별하기가 어렵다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우리는 더 많은 추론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삼 번이었죠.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은요, 실질적으로 오답률 오 위지만 사실 오답률 오 위 같지 않은 오 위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요지코드와 논리코드와 paraphrasing을 항상 생각을 하신다면 빈칸 문제는 뭐다? 껌이다. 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빈칸 추론은 paraphrasing이다. 여러분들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지인 공유, 알림 설정 구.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존버하시기 바랍니다.